십구 세기 말 파리, 화려한 조명 아래 펼쳐지는 밤의 향연. 그 속에 숨겨진 예술가의 비극적 사랑과 댄서들의 어두운 이면. 끝까지 들으시면 로트렉과 물랑루즈의 비밀스러운 관계도 알게 되실 거예요. 툴루즈 로트렉이 그린 물랑루즈에 담긴 진실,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혹시 파리의 밤거리를 화려하게 수놓은 물랑루즈를 아시나요? 붉은 풍차로 유명한 이 카바레는 지금도 전 세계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파리의 명소입니다. 하지만 천팔백구십일 년 앙리 드 툴루즈 로트렉이 그린 물랑루즈에는 화려한 겉모습 속에 숨겨진 어두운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물랑루즈는 단순한 카바레 풍경이 아닙니다. 이 작품은 당시 파리의 가장 유명한 유흥지, 물랑루즈의 화려한 밤을 담아냈죠. 캉캉 춤을 추는 댄서들, 무대 위의 화려한 조명, 그리고 그들을 지켜보는 관객들까지. 로트렉은 단순히 장면을 그린 게 아니라 당시 파리의 자유롭고 열정적인 분위기를 한 폭의 그림에 고스란히 담아냈습니다. 여기서 재밌는 사실, 로트렉의 그림 속 인물들은 실제로 물랑루즈의 단골 손님이거나 무대에서 활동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그림 속 캉캉춤을 추는 여인은 물랑루즈의 스타 댄서였던 라글루였는데요. 그녀는 물랑루즈에서의 춤으로 유명세를 떨치며 그 당시 파리의 아이콘이 되었죠. 하지만 그녀에게는 충격적인 비밀이 있었습니다. 라글루는 매일 밤 수많은 관객들 앞에서 화려한 캉캉 댄스를 선보였지만 실제로는 심각한 관절염을 앓고 있었다고 합니다. 매일 밤 극심한 고통 속에서 춤을 춰야 했던 거죠. 더 놀라운 사실은 이 포스터의 작가인 툴루즈 로트렉과 라글루의 관계입니다. 로트렉은 그녀를 짝사랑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그의 기형적인 외모 때문에 그녀에게 마음을 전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로트렉은 왜 물랑루즈를 그토록 사랑했을까요? 그는 그곳의 공식 포스터 화가로 활동하며 물랑루즈의 이미지를 만들어낸 인물이었어요. 당시 물랑루즈는 로트렉의 포스터 덕분에 더 큰 명성을 얻었고, 로트렉은 카바레에 자유롭게 드나들며 예술적 영감을 얻었죠. 그는 물랑루즈에서 밤을 새우며 그림을 그렸고 예술과 유흥이 어우러진 그곳을 자신의 삶의 일부로 여겼습니다. 당시 물랑루즈의 댄서들은 겉으로는 화려해 보였지만 실제로는 극심한 빈곤에 시달렸다고 해요. 많은 댄서들이 생계를 위해 춤 외에도 다른 일을 해야 했다는 것이죠. 특히 그의 포스터는 단순히 광고용 그림이 아니라 하나의 예술로 평가받으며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궁금하지 않으세요? 로트렉은 왜 물랑루즈의 단골이 되었을까요? 사실 작은 체구와 다리 장애로 인해 귀족 사회에서 소외감을 느꼈던 로트렉에게 물랑루즈는 자유와 위로를 주는 공간이었습니다. 그는 그곳에서만큼은 신체적 한계를 넘어 사람들과 교감하며 자신만의 예술을 꽃피울 수 있었던 거죠. 로트렉은 이 포스터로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의 인생은 점점 더 나락으로 떨어져 갔습니다. 알코올 중독에 빠져 결국 서른일곱 세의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나고 말았죠.
툴루즈 로트렉의 물랑루즈는 단순히 화려한 밤의 풍경이 아니라 당시 파리의 열정과 자유, 그리고 예술의 황금기를 담은 작품입니다. 이 그림 한 폭에 담긴 이야기를 알고 나니 물랑루즈가 조금 다르게 보이지 않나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호기심을 자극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